안녕하세요, 윤성티비 대재앙 이 편.
머리 왜 물을 왜 뿌려?
뭐하게, 준우야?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가위로 깎으라고? 응?
잠깐만요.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대재앙이기 때문에 이거 제목 뭐 하는 거야, 야?
야도 요만큼인데.
보이겠잖아.
얘 뭐 하냐?
보이겠잖아. 저기 갔다.
얘 거울로 보이시겠는데 얘 지금 머리를 밀고 있...
이제 춥잖아, 바깥에 들어오지.
야, 너무 뭐, 물 많이 뿌렸나? 아, 모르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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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자, 과연 둘이서 같이 할 수 있는지, 자, 대결해봅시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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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 아, 여기서 잠깐 해주시고요.
그냥 뭐.
다 먹었어, 이제 이건?
준호는 또 왜 저럴까요?
오늘, 오늘은 아빠 생일이지만 아빠 생일 케이크를 먹으려고 조금만. 자, 자, 이과에 넘어가 볼까요?
야, 너 유튜브 계정 이름은 뭐야?
지난 이야기. 지난 이야기.
어? 지난 이야기야?
어, 지난 이야기인데.
그럼 유튜브 어디 있는데 보여줘봐. 구독이랑. 그건 없잖아.
와. 자, 지난 이야기.
따라가봐.
준호가 머리에
따라가 봅시다.
잘랐고 윤
물을 뿌렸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리고 머리를 빗고 있다. 하지만 아니, 방금처럼 똑같이 해야지.
뭐야, 술 먹어봤게?
뭔 소리라? 팬키! 팬키!
아, 근데 아빠가 생이 아닌데?
팬키! 팬키! 삥!
생일 케이크를 먹으려고 하네.
윤성아.
아, 예. 아, 형아가 완전 개구쟁이라.
니가 개구쟁이겠지, 이놈.
아, 구독자 눌러주시고 형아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윤성티비 로블록스 스마일.